뭘 좋아하노 또.
적군의 파괴 공작이 진행되고 있습니다. 기필코 저지하십시오.
어, 그만해. 이 점 일 빡전하고 왔어.
어, 잡빙, 잡빙, 잡빙 들어오.
뭐르 패핑 두 개. 조템 큰 아무도 없음.
잡빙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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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빙.
못 도와줌.
짝핑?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아, 나 뺏겨줄게, 형 따기.
와, 설봉 아무도 안 깠음.
야, 뺏겨줄게. 어, 너.
잠깐 뽕 있는 것 같은데.
다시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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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야.
음, 뽕 넣었고요.
짝핑인데?
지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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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 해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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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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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구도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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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
해체, 해체, 해체!
씨, 이걸 이기네. 다 지하였는데.
그니까.
아이고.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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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
폭탄이 해체되었습니다.
미션 완료.
들려서 깜짝 놀랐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뭐라 그러니?
방송 소리를 안 꺼가지고 두 번씩 들려서 깜짝 놀랐어.
아, 체크할게요.
뽀나도 없고.
이쪽이래.
기타 뒤에 폭 하나, 기타 뒤에 폭 하나 더.
작빙.
또, 또, 또 잡빙인가? 또 잡빙 같은데, 이거?
아, 잠깐, 없어 없어 작업 없어 없어 없어. 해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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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크.
오케이, 오케이,
지하 있다 지하 있다. 지하 하나 있어.
그냥 큰, 큰, 그냥, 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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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큰.
어.
오케이. 이제 삥 하나, 어, 총 나왔어! 총 나왔다, 총 나왔다. 뽀로, 뽀로.
잡았어.
중차. 나이스.
지하 둘. 지하 둘.
크로스핑. 어우씨.
아, 장난 왔다.
클라.
아씨, 내 내가 그랬다. 타임 보소, 씨.
클라.
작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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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아. 작돌 나왔어. 작 엄청 많이 나왔다.
어, 이 새끼 고맙까봐.
야, 야, 이 층, 이 층, 이 층, 이 층 올라왔다, 이 층, 이 층, 이 층.
작설해 작설해.
우리 꼬치 형님이 쏘긴 쐈는데 늦게 잡았어.
경고, 폭탄이 설치되었습니다.
저런 씨.
뽀로.
어디요?
뽀로.
몰라요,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해체, 해체, 해체.
이걸 또 이기네.
아까 꼬치
폭탄이
미션
형님이 살짝 늦게
해체되었습니다.
완료. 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봤어, 올라가는 걸.
봐봐.
형을 믿은 내가, 내가 딩신, 딩신.
화이팅, 화이팅.
아씨, 딱 붙. 음. 또 작빙 일단.
또 나온 거 조심해야 돼. 잡빙 하나, 잡빙 하나 들어가고.
작빙 헤이크만 주네 자꾸. 중에 빙 하나 중에 빙 하나.
핑
오케이.
해삐 하나. 해삐 하나 쳐놨어.
지하 있, 지하 있어요.
음. 중도 적배 있다. 지하.
이거 자리 없어. 크루방이야.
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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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삥.
아, 나에서.
지하 하나 더.
이분들 이거 삥도 안 먹는데.
지하, 지하. 지하 컷.
이거 씨 삥도 안 먹, 여기서 삥도 안 먹는데. 내가 낮게 던졌다. 벙커 하나. 뭐야, 나 잡은 줄 알았네.
슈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벌써 나온 것 같은데? 패킹 두 개.
지하 있다, 쌌. 중에 삥 하나, 중에 삥 하나 깠다.
자, 일단 중에 폭 하나.
어. 해삐 하나, 아니야.
빨리 뽑아라.
아예, 아예 오지를 뭐 하는디?
뭐 안 와.
음.
어, 창, 창, 나, 창 나왔어요?
빨리 뽑아라. 상 나왔다, 상 나왔다.
잡았고. 하나 더. 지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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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하.
제피. 딱 들어, 지하 들어갔다. 지하 들어가, 들어간 거 양념.
뺐다. 수단해, 저거.
쓰나, 쓰나.
수단해.
어,
지하 둘.
지하. 저 빼, 저 빼, 저 빼. 저 빼, 완전 그 박스.
와, 씨, 타이어 있네, 와.
나이스.
지하 아우지 탄가.
지하.
이방 지급도 지하 있겠다.
나이스.
적배.
어디고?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, 그러게요.
아이고야.
중차 뒤에 폭 하나, 두 개.
가셨고요.
너무 핑계 많이 따네.
서로 쪽에 폭 하나.
페페 두 개.
중차 앞에 핑 하나.
누구냐?
지하 있다. 중차 앞에 핑 하나.
오빠.
어? 이 형 다리 다 부숨.
오빠.
이 형 다리 다 부숨. 지하스 나의 클라들. 비바.
나이스. 지하 같은데?
오세요, 비바, 비바, 비바.
나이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어서오세요.
그러게요, 형님. 왜 아직 빵킬이지?
쇼핑 두 개. 아, 쇼핑 두 개.
빵 나왔어.
아, 큰일 나.
페페 하나. 페핑 두 개. 페핑 쳐놨다. 나 삥.
음.
빵 나온 거 하나 컷.
와, 야, 이거 보급포 아니라, 이거. 이 정도면.
아, 삥. 뒷박 있거든?
벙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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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벙커.
오케이. 오케이, 컷.
네, 가라. 뭘 붙여둔.
자. 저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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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빼.
어디야? 어디야, 영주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아직도 방킬. 이 양반들 공격할 마음 없으니 오세요. 가서 자기가 잡는다는 거잖아. 한야, 삥 두 개! 삥 두 개, 삥 두 개! 버텨라!
삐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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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가 다 먹었다.
삥 까놨다, 삥 까놨다.
아, 이거, 개핀데, 개핀데.
어우, 스페셜 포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라이터.
둘이 다 먹었네. 씨, 베이스가 갖고. 자, 삥 칠게.
어씨.
응.
삥 하나, 삥 두 개. 저빼 진스나.
적배 핑. 중에 핑 하나, 중에 핑 두 개.
저, 몸핑 이러는데.
와, 안 먹었네.
이거 식용호랭이 아마 저길걸, 중에는.
야, 클라 디시한 듯. <laughs> 저분은 어딘지도 모르고.
여기 아이디가 미국이네.
아군이 승리하였습니다.
<laughs> 잘생겼.
Going up to school, just a regular day. Meeting all your mates and you feel okay. You wanna be tough, that's a rule at school. Never tough enough, so you play it cool. Someone call you out, wanna make a bet. I know a game I can beat you at. He's got the there, don't wanna be a chicken, you're a macho man. Alive and kicking you a showboat, not a no-no. You go higher, you go faster. What if it comes to a massive disaster?